보면은 처음에 to부정사, 어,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주목보, 주목보. to부정사가 주목보라 그래가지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거든.
네. 네. 네.
근데 이제 요 명사적 용법이라 함은 주어 역할로 쓰였다는 거야. 그래서 어, 주어, 보어, 목적어, 주목보 역할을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주목보, 아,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게 주목보 다 돼. 주어에도 올 수 있고 목적어에도 올 수 있고 보어에도 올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결국엔 명사로 쓰였다는 거거든, to부정사가.
아, 네. 네.
명사는 주어 자리랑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다 올 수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는 거 보면은 여기 is가 동사지. 그럼 앞에 있는 거 전부 다 뭐야?
네.
주어잖아.
영, 주어.
그지? 그래서 아, 주어 역할을 하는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구나. 명사적 용법 중에서도 주어 자리니까 주어 역할로 쓰였구나. 이런 식으로.
음, 네.
문장에 동사는 하나밖에 없어야 되지.
네.
그래서 음, 동사 여기 써주고 그다음에 이 킵은 동사인데 동사 되면 안 되니까 to로 이제 주어 역할로 만들어준, 그러니까 명사로 만들어준 거지. 동사의 힘을 없앤 거야.
음,
그러면은 영어에서는 주어 긴 걸 좋아해, 싫어해?
싫어해.
싫어하지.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가 이때 나온다.
네. 아, 네.
이게 주어가 너무 길잖아. apartment에서 pet을 키우는 것은 너무 길어. 왜냐면 우리가 하는 주어는 I, you, she, he 되게 짧잖아.
네.
그랬을 때 가짜 주어 it 해주고 진짜 주어는 어디로 뺀다? 뒤로 뺀다.
뒤로.
이게 가주어 진주어. 중학교 내신 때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보어 역할을 하는 거.
네.
보어는 그냥 야매로 할 거면 비동사 뒤에 오는 게 보어다.
아,
보어는 이제 complement라 그래가지고 줄임말로 C거든?
네.
보충 설명해 준다는 거야. 그러면 내 계획은 이야. 보어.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 내 계획이 뭐냐면 prepare dinner by six o'clock. 여섯 시까지 저녁을 준비하는 거래. 내 계획에 대한 부연 설명이지.
네.
어, 네 계획 뭔데? 내 계획 여섯 시까지 저녁 준비하는 거. 이게 같은 말이잖아. S 주어랑 보어랑.
네.
이런 게 보어야. 보충 설명해 주는 거.
음, 네.
그래서 비동사 뒤에 오는 게 보어다. 그럼 목적어 역할도 동사 뒤에 오긴 하거든? 얘랑 똑같잖아.
네. 네.
근데 이제 어떻게 구분하냐면 얘는 이제 비동사 뒤에 오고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이 돼.
네. 아,
얘도 동사 뒤긴 한데 얘는 비동사 뒤에 절대 안 와. 왜 절대 안 오냐면 비동사는 애초에 이형식 동사거든?
음, 네.
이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란 말이야. 근데 목적어라는 애는 삼형식부터 나와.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삼 왜 안 되냐?
삼형식부터 나와가지고 비동사 뒤에 목적어 역할이 절대 올 수가 없어.
네.
이 형식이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차원이 다르다고 보면 돼.
네.
막 삼 차원, 사 차원 이런 식으로 차원이 잘 못 만나잖아.
네.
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야매로 할 거면 비동사 뒤에는 무조건 보어 역할이고.
음.
그러니까 구분을 할 때 동사 앞에 있으면 무조건 주어지.
네.
근데 동사 뒤에 있으면 보어 아닌 목적어잖아. 근데 비동사가 보이면 보어인 거고 비동사 아니면 목적어라고 해도 되고 을를로 해석되면 무조건 목적어야.
음.
예를 들면 제이크는 좋아한다.
네.
bake bread, 빵 굽는 것을 을를로 해석되지.
네.
목적어인 거야. 보어는 절대로 을를로 해석되지가 않아.
아.
목적어가 아니라. 그 다음에 의문사 to부정사가 뭐냐면 의문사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얘네들이 의문사잖아.
네.
누구 어디서 이런 식으로. 근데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까지 있지. 근데 why 왜는 why to는 이 세상에 없다. 얘만 없어. 다른 애들은 다 to가 올 수 있어 뒤에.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냐? 뭐뭐 하는지라고 해석하면 돼. 이거 중이 이 학기 중간고사거든?
음.
저기 그 도인선 남중?
네.
결국엔 시험 범위야. 내년에 라도 나와.
아, 네.
그래서 what to 어, do 무엇을 할지, who to 누구에게 뭐 할지, where to 어디서 뭐뭐 할지 해석은 다 되지. 뭐 우리 how나 where 이런 뜻 다 아니까.
네.
How to 어떻게 뭐뭐 할지, when to 언제 뭐뭐 할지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how to는 그냥 방법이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깔끔해.
네. 음.
어떻게 뭐뭐 할지 굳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 방법이라고 하면 다 된다. I, I don't know how to eat. 나 모르겠어. 먹는 법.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의문사 to부정사는 어떻게 줄일 수 있냐? 의문사 그 문장에 주어 있었을 거 아니야?
네.
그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꿨을 수 있다.
음.
그냥 언제 뭐뭘 해야 하는지 이렇게. 처음에 헷갈리면 보면서 해도 돼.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딸딸딸 외울 필요 없어. 문제 풀면서 익히는 거야.
네.